아, 뭐 하는데 그리 고민이냐?
온라인으로 펀드에 가입하려는데 어떤 펀드에 투자할지 모르겠어요. 아니, 뭐가 이렇게 비슷비슷한지.
흥부야, 내가 알려주마. 이렇게 직접 펀드를 고르고 싶은 투자자를 위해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립죠. 잠깐! 재무상태, 투자기간, 투자 목표, 위험 성향, 투자 선호 방법 등을 고려해서 투자할 펀드 유형은 정했느냐?
네네. 주식형 펀드 중에서도 성장형에 투자할 거예요.
그럼 일단 비슷한 유형의 펀드를 뽑아볼까?
호호, 엄청 많아.
<laughs> 일단 펀드 크기를 좀 살펴보자꾸나.
펀드 크기?
펀드 유형에 따라 다르지만 펀드 크기가 너무 작으면 분산 투자의 한계에 탁 부딪히죠. 하지만 너무 커도 운용 철학을 고수하기가 힘들어요. 성장주에 투자하는 펀드 크기가 십 조인데 투자 대상인 성장주가 일 조밖에 없다면 곤란하잖아요.
어허.
그런데 여길 보니 우리나라엔 큰 펀드는 별로 없는 것 같구나. 천억 이상 되는 것도 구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군. 쪼매난 펀드만 조심하면 되겠네.
에? 안 돼요, 형님. 제가 점 찍어둔 새로 나온 펀드인데. <laughs>
음, 알아요. 신상 펀드는 거의 쪼매난데 무조건 크기로 분류하면 불리하겠지. 하지만 너 같은 초보 투자자는 시장에서 검증된 펀드에 투자하는 게 좋단다. 펀드의 운용 기간이 적어도 이, 삼 년 이상 된 꾸준히 규모가 늘어난 펀드를 골라야 안전해요.
네네.
그 다음 살필 것, 수익률.
에? 형님, 수익률은 어차피 과거값이라서 앞으로도 좋을지 말지는 얘기해주지 않는다며요.
그렇지. 하지만 일 년, 이 년의 단기 성과가 아닌 장기적인 수익률은 펀드의 운용 전략의 일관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벤치마크 대비 삼 년 이상의 누적 수익률이나 수익률 흐름 등을 비교해보는 것은 필요하답니다. 비슷한 그룹의 펀드와 비교하여 꾸준히 상위 그룹에 들었는지, 수익률이 안정적인지를 중점적으로 살피세요.
형님, 근데 수익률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할수록 위험한 거죠?
그렇지, 그렇지. 기억하고 있구나. <laughs> 표준 편차를 좀 살펴볼까?
표준 편차?
수익률이 평균적으로 위아래로 얼마나 움직였는지 나타내는 지표란다. 예를 들어 어느 특정 기간의 수익률이 십 퍼센트이고 표준 편차가 이십 퍼센트라면 그 기간 동안 평균적으로 아래로 이십 퍼센트, 위로 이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움직였단 뜻이지.
어, 그럼 표준 편차가 오십 퍼센트인 펀드는 우와, 표준 편차가 적을수록 좋겠네요.
올!
형님, 저 번데기 같이 생긴 건 뭐다요?
베타라는 기호로 시장 전체가 일정 비율만큼 변할 때 해당 펀드의 수익률이 그에 비해 얼마큼 변했는가를 나타냅니다. 일보다 크면 시장보다 크게 변동, 일이면 시장하고 동일하게 변동, 일보다 작으면 시장보다 작게 변동했다는 의미입니다.
아, 근데 형님, 고민이에요. 표준 편차나 베타로 위험이 적은 펀드를 고를 수 있다지만 high risk high return, 수익과 위험은 같이 움직이니까 위험이 적으면 수익률도 낮을 텐데.
그래서 샤프 지수가 있는 거란다.
아, 샤프! 아이, 연필 말고 샤프.
이 녀석이 어디서 말장난이냐? 샤프 지수는 위험에 대한 보상 수익을 나타냅니다. 흥부야, 전에 수익과 위험에 대해 공부한 것 기억나느냐?
아, 그럼요. 고층 유리창 청소부가 위험 수당을 받듯 수익은 위험이라는 기분 나쁜 것을 견딘 대가로 주는 보상이잖아요.
그렇지. 하지만 여러분, 모든 펀드가 위험이라는 것에 대해 동일한 수익률로 보상해주지는 않습니다. 어떤 것은 십이라는 위험에 칠을 보상해주지만 십삼을 보상해주는 펀드도 있기 때문이죠.
어? 난 십삼 주는 걸로 해야지.
그렇지. 펀드를 비교해서 고를 때 샤프 지수가 더 큰 쪽으로 고르세요. 단, 샤프 지수가 마이너스라면 아무 의미 없으니 비교 불가. 자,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펀드 비용을 살피기. 투자 수익률을 펀드 비용이 깎아먹는다는 거 알고 계시죠? 때문에 상대적으로 저렴한 펀드를 골라야 하는데, 음...
저렴한 비용?
어, 일단 투자 기간이 이 년 이상이라면 선취 수수료를 내는 A형 펀드를 고른 후 총 비용이 가장 저렴한 걸 찾는 거지. 그리고 자산운용 보고서를 참고해서 티이알과 매매 수수료가 적은 것을 고르면 된단다. 아, 물론 이 두 개는 과거값이라 앞으로 변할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겠지.
어, 한눈에 볼 수 없나?
한국금융투자협회 사이트에 가면 비용 등을 공시해 놓았으니 찾아볼 수 있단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엔 펀드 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